단 음식을 좋아하는 정신호 씨. 피곤할 때도 빵이나 과자를 먹으면 금방 기운이 솟는 느낌이 나서 자주 찾는 편이다. 2년 전 임플란트 하나를 심었을 때 충치가 몇 개 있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그 후 치과에 안 갔다.
때우는 거 때우고 이제 임플란트 할 거 하고 하니까 그렇게 아프지는 않길래 뭐 8개 있다고는 하셨는데 그래서 안 갔던 것 같아요. 안 아프니까.
대신 양치질은 빠뜨리지 않고 한다. 칫솔질은 힘주어서 빠르게 하는 편이다. 양치질 권장 시간은 3분. 생각보다 긴 시간이다.
3분 안 걸렸어요?
지금 <laughs> 보세요.
1분?
1분 30초 하셨어요.
아, 난 되게 길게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밖에 안 걸렸어요? 시린이가 있어서 겨울이 되면은 조금 차가운 물로 양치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지금 좀 시리거든요. 그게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치과를, 비용 문제도 있고요. 그래서 치과 방문 안 한 것 같아요.
작년 한 해 몇 차례 치과를 방문한 김태훈 씨. 문제가 있을 때만 임시방편으로 치료를 받는데 정작 큰 걱정은 따로 있다.
지금 현재 잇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요. 네, 치아 뿌리가 보일 정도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걱정이 많거든요. 통증보다도 뭐 차가운 거나 양치질할 때 시리고 좀 그래가지고요.
양치질은 아침 저녁으로 2번 한다. 칫솔질은 구석구석 꼼꼼하게 하는 편이다. 강도는 조금 센 편. 지속 시간은 얼마나 될까? 김태훈 씨 양치질 시간은 비교적 권장 시간 3분에 가까웠다.
얼마나 하신 것 같으세요?
2분?
오, 이만큼 하셨어요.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3분 다 돼가네요.
네. 그러니까요.
평소 치아 건강 걱정이 많은 두 지원자와 함께 검진을 받아보기로 했다. 2년 동안 충치 치료를 미루어온 정신호 씨. 잇몸이 드러나서 걱정인 김태훈 씨. 먼저 다양한 구강 엑스레이 촬영을 실시했다. 그다음 증상에 대한 자세한 설문.
그리고 치아가 시린 부위와 강도를 확인했다.
볼게요. 조금 시리시죠?
거기 되게 시려요.
예.
바람과 얼음을 이용한 검사다.
제가 차가운 얼음 한번 대볼 건데요. 많이 시리신지 아니면 첫 느낌 드신지 한번 보세요. 크게 해보시고 지금 차가운 얼음 느낌 드세요?
마지막으로 정량광 형광 분석 촬영. 조기 치아 이상을 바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다.
오늘 사진 한번 이걸로 핸드폰에 찍어가지고 가져가셔서
2년 동안 치과 진료를 미뤘던 정신호 씨. 충치 상태는 어떨까?
임플란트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저는 충치 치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엑스레이로 보면 사실 안 보이거든요. 거기 안으로 세균이 많이 들어갈수록 이렇게 붉은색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미 그 안쪽으로 좀 틈이 있어요.
육안으로 안 보이던 충치까지 보인다. 시린이는 충치, 즉 치아 우식증 때문이었다. 치아 구조는 표면에 단단한 법랑질, 치아 대부분을 차지하는 상아질, 신경과 혈관이 분포돼 있는 치수로 구성돼 있다. 치아는 치조골에 담겨 있으며 치조골은 치은으로 덮여 있다. 입안에 남은 음식 찌꺼기를 세균이 부패 산화시키면서 치아가 녹고 썩는 치아 우식증, 즉 충치가 발생한다. 충치가 상아질까지 침범하면 시린 증상이 느껴지고 치수까지 번지면 통증이 느껴진다. 염증 부위를 제거하는 신경치료가 필요한 단계다. 충치가 치아 뿌리까지 번지고 고름이 생기는 단계에 이르면 대부분 발치를 해야 한다. 충치는 치아에 씹는 면이나 이와 이 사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 발생하기 쉽다.
하시고 왼쪽 아래로 해둔 사랑니
정신호 씨는 전혀 예측치 못한 부위에서 가장 큰 문제가 발견됐다.
이 사진은 파노라마 사진인데 이 왼쪽에 보이는 치아들이 우측 치아들이고 왼쪽 아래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신경치료 받은 치아 밑으로 다시 2차 우식이라고 하죠. 그 밑으로 다시 충치가 생겨서 치아 안쪽으로 썩었는데 사실 전혀 모르고 계셨어요.
보철 치료를 받은 치아도 틈새로 세균이 침투하면 치아 우식증이 계속 진행될 수 있는 것이다.
크라운이라고 하는 부분을 제거하고 나면 아마 뿌리 부분만 남아있을 거예요. 이 부분이 아마 충치가 있는 부분일 거예요. 이 부분을 제거하고 나면 이제 위에다가 새로 집을 짓기에 너무 치아가 부족해서 치아는 발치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신경치료받고 이를 씌웠으니까 이게 괜찮겠지라고 그냥 방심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근데 그런 치료를 받은 치아들이 훨씬 더 취약한 치아라서 이게 잘 유지되고 있는지를 좀 미리 보셨으면 이렇게까지 많이 썩지 않았을 것 같아서 그게 <laughs> 제일 아쉽고요, 저는.
충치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제가 치료받고 나서 너무 안일하게 한 번도 방문을 안 한 탓도 있겠지만.
다음은 잇몸이 많이 노출돼서 걱정인 김태훈 씨. 잇몸에서 피가 나면 의심해봐야 하는 잇몸병은 치태와 치석에서 시작된다.
지금 양치를 잘 안 된 부분은 그게 붉은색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게 보셨을 때 별로 붉은 부분이 없잖아요.
네. 아, 네네.
자세히 보시면 이런 빨간 점들, 요런 게 이제 치석이거든요.
네네. 아,
요거는 이제 정기적으로 스케일링 받으시면 이제 될 것 같고, 여기는
네네. 네.
양치질을 할 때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나거나 잇몸이 붓고 치아가 흔들리면 치주 질환을 의심해봐야 한다. 치태와 치석이 원인이 돼서 잇몸에 염증이 일어난 단계가 치은염이다. 치은염이 악화돼 잇몸 끝이 치아에서 분리되기 시작하고 세균 침투가 심해져서 치조골이 녹기 시작하는 상태가 치주염이다. 이 단계가 악화되면 치아가 흔들리다가 빠질 수 있다. 치은염과 치주염을 합쳐 치주질환이라 부른다. 김태훈 씨는 어떤 상태일까?
이제 잇몸이 염증이 생기면 그게 계속 점점 점점 이렇게 잇몸뼈가 녹으면서 잇몸이 밑으로 내려가고 치아가 뿌리가 노출이 되는데, 그 뿌리 쪽은 이제 치아의 윗면보다는 훨씬 더 소프트하기 때문에 양치질을 하시면 그 부분이 이렇게 많이 닳아가지고 이렇게 패여 있거든요.
음, 네. 음,
이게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본인의 치아가 패여 있고 얘는 이제 치료받은 부분들.
네네. 네. 네. 네네네.
다시 원래대로 되돌릴 수는 없는데 더 이상 이제 잇몸이 나빠지지 않으면 그렇게 뿌리가 드러나는 것도 사실은 조금 이제는 멈출 거예요. 그러니까 잇몸 관리 신경을 쓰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상태로만 좀 관리를 잘해줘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그나마 걱정이 좀 덜해요. 근데 이제 치과 치료는 꾸준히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100세 수명의 기초가 되는 치아 건강법은 개인 치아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양치질을 꼼꼼하게 하고 정기적으로 치과를 방문하는 것이 가장 쉬운 건강법입니다. 그 밖에 일상에서 효과적인 방법을 함께 볼까요?
입안에 자정작용이 있는 침이 풍부하면 좋습니다. 무설탕 껌을 10분 이내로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양치질을 하기 힘든 상황이라면 물로 여러 번 입안을 헹궈내서 음식 찌꺼기를 최대한 제거해야 합니다. 오징어, 얼음, 간장게장 껍질같이 단단하고 질긴 음식은 보철이나 치아 수명을 줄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강한 정도로 양치질을 하면 치아 뿌리가 파이고 잇몸이 내려가는 역효과가 납니다. 적당한 강도로 꼼꼼하게 양치질을 하고 치간 칫솔과 치실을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20년 전 남상숙 씨는 치아 건강 상태가 안 좋았다.
이제 눈도 많이 오고 날씨도 추우니까 어디 밖에 외출할 일은 없으시죠?
그때는 많이 안 좋았죠. 풍치라고 그래서 잇몸이 많이 염증도 생기고 피도 나고 그랬어요. 그때 갔더니 하여튼 치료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염증 치료부터 잇몸 치료까지 다.
그때부터 누구보다 열심히 치과에 다니는 남상숙 씨. 대사질환이 치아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채소를 꼭 챙겨 먹고 있다.
맛있어요. 드셔보실래요?
지금은 구강 건강 상태가 믿지 못할 만큼 좋아진 남상숙 씨. 식사 후 양치질은 언제 어디서든 잊어본 적이 없다. 매번 치간 칫솔과 치실을 같이 쓴다. 3개월에 한 번씩 치과를 꼭 방문하는 남상숙 씨.
문제 있거나 특별히 잇몸에 불편하시거나 그런 거 있으셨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네.
네. 2006년도의 사진인데 보시게 되면은 아래턱에 우측 부위에 이제 치아가 빠진 데가 하나 보이고 치아가 부러진 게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전체로 봤을 때 치조골 소실이 보이면서 전형적인 치주염 환자 증상이십니다. 치아가 없었던 부위, 그 다음에 치아가 부러졌던 부위는 새 임플란트가 들어갔고요. 그 외의 치아는 치주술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잇몸 치료를 통해서 잘 유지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 3개월, 4개월마다 꾸준히 병원에 오셔서 현재까지 계속 관리를 받고 계시는 그런 환자분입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엑스레이 찍어서 확인해 보시면은, 예, 그거 보면서 이제 나빠지는 것 같으면 이제 즉시 조치를 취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특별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치과는 한 번도 미뤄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왔다 가면 입안이 좀 개운해요. 그리고 치료받고 나면 뭐라 그럴까, 좀 건강해진다고 그럴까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상적인 치아 건강은 무엇일까?
사실은 이미 오셨을 때부터 치아 관리도 잘 되고 제가 별로 할 게 없었어요.
82세의 최평길 씨.
좀 고치라 그랬는데 좀 하고 있는데.
꾸준한 정기 검진을 통해 치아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
예.
육안으로 보기에는 충치가 있거나 특별히 뭐 치석이 있거나 이런 부분 보이진 않아요, 현재.
세월이 흐르면 치아도 당연히 노화된다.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바로 치료를 받는 것이 치아 건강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다.
씌운 것도 있고 사실은 치료받은 것도 있고 임플란트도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 치아들이 결국 빈자리 없이 양쪽을 균일하게 쓰면서 매일 즐겁게 식사하실 수 있으면 저는 그게 제일 이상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평균 한 4번 칫솔질하고, 그리고 너무 짜고 매운 것도 안 먹고, 이제 뭐 무슨 술 같은 거 안 하니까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도 또 건강관리, 구강관리 잘하셔가지고 또 제가 할 게 별로 없어요. 6개월에 다시 뵐게요. 서로 약속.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양치를 하실 때 이제 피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몸이 컨디션이 안 좋고 할 때 좀 이가 욱신욱신하거나 이런 게 있다라고 하실 때 이거를 이제 간과하시지 말고 그때 치과를 내원하셔서 검진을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제가 환자 보는 건 좋지만 환자 되는 건 너무 싫거든요. 그래도 최소한 한 1년이나 2년에 한 번씩 정도는 검진을 해서 내가 어디가 뭐 잇몸병이 있는지, 뭐 충치가 생길 것 같은 부분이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믿고 갈 수 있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동네 주치의를 만드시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